영남 알프스를 비롯해 울산을 상징하는 산이 참 많죠. 특히 예부터 울산의 주산인 함월산은 빼놓을 수 없는데요. 늦가을 정취가 멋있는 함월산을 찾아가 봤습니다.
가을이 점점 깊어가고 있죠.
아, 맞습니다.
이 가을, 즉 11월이 되면 이제 우리나라 모든 학부모, 수험생들 이게 막 초긴장 상태에 빠지는 이런 입시의 계절이거든요. 입시하면 또 떠오르는 게 뭐 있어요?
그러면 교회나 사찰에 가서 기도드리는 거? 그게 생각납니다.
그렇죠. 이제 기도를 막 드리죠.
맞습니다.
정성을 다해서 부모님들이 그런 이 기도처의 핵심은 사실은 이제 뭐 교회도 있지만 절이거든요.
맞습니다.
이 절이 울산에는 이 천년고찰들이 되게 많아요.
맞습니다. 예를 들어 뭐 문수사라든지 영축사 뭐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죠. 신라시대부터 만들어졌던 이런 아주 천년고찰들이 많은데, 오늘은 도심 속에 천년고찰을 찾아가는데, 이곳은 이제 사람들이 천년고찰인데도 잘 모르지만 천년고찰이지만 또 이 울산에 또 대한민국의 독립운동의 어떤 본거지가 됐던 아주 유명한 절이 하나 있어요.
네.
바로 그 유서 깊은 사찰을 이 늦가을에 한번 찾아가 봅시다.
좋습니다. 근대에 들어와 급격한 도시개발에 몸살을 앓았던 울산. 성안동도 이런 변화의 흐름에서 벗어나지 못했는데요. 이곳엔 어떤 이야기가 숨어 있을까요? 성안동 이거 오랜만에 왔는데 이 관공서도 올라가고 마을도 많이 발전한 게 저 성안동 엄청 발전한 것 같습니다.
산전벽해가 된 거죠.
맞습니다.
여기는 이제 성동마을의 성자하고 상안의 안자가 합쳐진 그 성안마을입니다.
아, 합성어였었군요.
합성어고, 이곳은 울산에서 가장 살기 좋은 곳.
네.
이 함월산 자락에 있는 이 마을이 신라시대 때부터 이곳에는 굉장히 자연부락이 형성되어 있었고, 저 밑에 성 밑에 사람들의 번잡스러움과 달리 이 성 안에는 좀 안온하고 평화로운 그런 마을이기 때문에 아주 유서 깊고 오래된 동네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어떤 역사들이 있는지 궁금한데 지금 딱 왔을 때 이 고요한 정취가 딱 그런 분들한테 딱 어울렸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 방금 말한 대로 여기가 함월산이거든요. 함월이란 말은 함, 품었다. 월, 달을 품었다. 달빛을 머금고 달빛을 품었다. 달을 품는다는 것은 불을 창출하는 것이고, 이 성안의 함월산은 울산의 주산으로서 울산을 불을 창출하는 기운을 쫙 뻗쳐내리는 그런 산이었다. 그만큼 굉장히 풍요로운 땅이긴 한데, 이곳이 이제 지금으로부터 한 30년 전에 함월산의 머리가 완전히 싹둑 잘려버렸죠. 개발의 바람이 불어가지고 이 동네 자체가 좀 기형화돼 버렸어요. 그런데 지금은 관공서라든지 울산의 주요한 시설물들이라든지 기관들이 바로 이제 혁신도시, 울산경찰청을 중심으로 해서 울산 혁신도시에 쫙 깔렸다. 그게 이제 함월산의 옛 모습을 찾아가고 있다. 현대적 의미로 다시 찾아가고 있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습니다.
함월산에 오면 꼭 들러봐야 할 곳, 바로 함월루인데요. 성안동에서 가장 아름다운 풍경을 볼 수 있는 장소입니다. 이름에서부터 그 풍경이 상상되지 않나요? 함월루 이렇게 쭉 올라오니까 여기가 왜 좋은 기운을 가졌는지 알 것 같습니다. 울산도 쫙 보이고 저 멀리 저기 강도 쫙 보이는 게 너무 좋은 기운 가지고 있습니다.
저 울산대교도 보이죠?
네.
여기가 방금 말씀했다시피 전망이 아주 좋은 곳. 그러니까 뭐 서울로 치면 남산, 그러니까 부산으로 치면 용두산 그런 격인데, 여기서 보면은 울산 시가지가 쫙 눈에 펼쳐지죠.
맞습니다. 맞습니다.
바로 울산을 구룡반치형이라고 이야기했던 풍수지리가들의 이야기가 여기 올라오면 바로 보입니다. 구룡반치가 뭐냐면 9마리 용이 먹이를 다투는 형상이거든. 울산항을 향해서 앞바다를 향해서 열심히 달려가면서 먹이를 다투는데, 거기에 바다 쪽에서는 연기가 몽골몽골몽골 일어나면서 상을 깔아 소반을 차려가지고 음식을 드시게 했다. 그만큼 풍요로운 땅이다. 이게 이제 울산인데 그 형상이 여기 오면 제대로 보입니다.
그럼 이 함월루는 어떻게 만들어진 건가요?
이 함월루는 이제 그 산을 다 깎아버리고 함월산의 옛 모습을 없애버렸으니까 되게 아쉬웠던 거죠. 아쉬운 데다가 함월산의 기, 전기 이런 것을 좀 품어내는 이런 시설이 필요하다 이런 이야기를 많이 했거든요. 그래서 이제 2015년에 여기에 누각을 건립하기로 하고 가장 달빛을 잘 받는 자리에 누각을 세웠고, 이게 이름을 함월루라고 했고, 전통 형식으로 완전히 누각을 배치해 가지고 청룡, 백호, 현무, 주작을 딱 그려가지고 이 완전히 이제 전통적인 어떤 누정의 형태를 갖춘 누각을 완성했습니다. 지금은 이제 올라오시면 그 보수공사 때문에 좀 출입이 약간 어렵긴 해요. 근데 이 연말쯤 되면은 아마 보수공사가 끝나가지고 네, 2024년도 해돋이는 여기서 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함월루를 품고 있는 함월산 중턱에는 고즈넉한 사찰 백양사도 있는데요. 이곳의 역사가 무려 1000년이 넘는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아, 이 도심 속에 있는 이 절이라도 가을, 늦가을에 이렇게 오니까 너무 정취가 좋습니다.
이 백양사는 1992년까지 도심 속의 사찰이 아니고 산 속에 있는 사찰로서 굉장히 아주 유명한 사찰이었어요. 그런데 이게 <clears throat> 도시가 완전히 바뀌고 함월산을 깎아내는 이런 엄청난 일을 벌이면서 서울의 조계사처럼 도심 속에 있는 사찰이 되어버렸죠.
아, 많은 변화가 있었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엄청난 변화가 있어요. 옛날에는 가람의 규모나 이런 것도 이 정도는 아니었는데 나중에 이제 이 도심지에 들어서면서 나서 많은 건물들이 새로 지어졌고 그래서 지금 사찰 규모도 엄청나게 커졌죠. 뒤에 보이는 달마상 이런 것도 뒤에 나중에 다 세워졌던 거고.
이 백양사는 언제 창건한 겁니까?
무려 1000년 전이요.
1000년 전이면 신라시대 때.
천년이, 그렇죠. 천년이 경순왕 있잖아요.
아, 네네네.
경순왕. 신라의 마지막 왕.
와,
나라를 지키기 위해서는, 국태민안을 위해서는 사찰을 많이 지어야 된다, 이런 그런 게 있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전국적으로 사찰을 많이 지었는데 경순왕 6년이니까 932년 이 무렵에 이 사찰을 지었거든요. 이 사찰을 지어가지고 그 뒤에 이제 한참 지내오다가 임진왜란 때 완전히 불타버렸어요. 임진왜란 때 왜 사찰이 불이 많이 났는가 사람들이 궁금해 하거든요.
네.
그래서 제가 이 시간에 잠깐 말씀을 드리면, 그때는 그 사찰들이 호국 의지가 되게 강했고 성병들, 의병들이 많이 있었어요. 그리고 지역의 의병들도 사찰에서 기거를 많이 했고 스님들도 총칼을 들고 나라를 지키기 위해서 싸웠고 이랬거든요. 그러니까 왜군들이 사찰에 불을 지른 거죠.
어떻게 보면
예.
여기 하나의 성으로 생각하고 불을 지른 거였군요.
그렇지. 그러니까 이제 우리 사찰들이 임진왜란 때 소실이 되게 많이 됐어요. 그랬다가 조선 중기에 다시 중건을 했고, 그러다가 이제 아까 이야기했던 1990년도에 한번 큰 변화가 있다가 다시 지금 이런 모습을 갖추게 된 게 백양사의 오늘입니다.
여러 가지 역사가 있었을 텐데 지금 오니까 참 감회가 새롭습니다.
그렇습니다.
신라의 호국 염원과 울산 고을의 태평을 빌기 위해서 세운 백양사. 천년이 넘는 세월이 흐르면서 아쉽게도 많은 것들이 바뀌고 또 변했습니다. 이곳이 천년이나 된 사찰인데 바뀐 것도 있고 그대로인 것도 있겠네요.
1000년이 넘었으니까 뭐 그대로인 것은 없다고 봐야죠, 사실은.
네.
조선시대 때 중창을 했으니까 그 조선시대 때 중창한 것들이 남아있느냐 이런 부분인데 뭐 그런 것도 사실은 거의 안 남아있고요. 그 세월이 지나면서 다 자꾸 고치고 다듬고 했는데 그나마 남아있는 게 탱화, 그리고 또 이제 석가모니 본존이 있거든요. 본존. 부처님의 형상화한 거.
네네네.
그러니까 석가여래 본존상이라고 하는데 가운데 있는 본존상이 이제 울산에 있는 모든 사찰 가운데 가장 오래된 으뜸인 부처상으로 유명합니다.
아, 올해.
그리고 특히 지금 우리 바로 뒤에 보이는 칠성각, 이 칠성각 이 건물은 1930년대에 건물이 그대로 남아 있거든요.
아, 30년대부터 쭉 오는 거군요.
예. 그 30년대에 지어진 건물인데 이 30년대가 결국은 조선시대 후기 양식을 그대로 갖고 왔거든. 그러니까 그 조선시대 후기 어떤 사찰의 모습, 이걸 제대로 잘 보여주는 건물이다. 도심지에 있는 사찰, 사람들과 가까이 있는 사찰에서 이 칠성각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어떤 의미로 중요한 건가요?
칠성각의 칠성은 뭐냐면 북두칠성을 이야기하는데 사람의 모든 것을 관장합니다. 그래서 우리 집안의 평화, 건강, 또 뭐 사업의 성공, 뭐 가까이 아이들이 입시 잘 되게 하는 것, 이 모든 것이 다 칠성신에게 빌거든요. 그 칠성각이 지금 남아있는 겁니다.
저도 뭔가 정말 간절하게 바라는 게 있을 때 이 칠성각 와서 한번 소원을 빌고 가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 백양사가 천년사찰이고 천년고찰인데 이걸 좀 보존해 나가려고 하는 노력들, 이런 게 보이는 사찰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천년의 긴 역사를 자랑하는 백양사는 문화재도 많지만 또 다른 중요한 의미를 지닌 곳이기도 한데요. 나라가 위태로웠던 일제강점기에 많은 영웅들이 이곳을 찾았습니다. 선생님께서 처음 말씀하셨을 때 이 백양사가 천년 사찰임과 동시에 이 독립운동의 본산이라 불릴 만큼 유명한 곳이라 하셨잖아요. 어떤 이야기가 또 있었던 걸까요?
일제강점기 때 대한민국의 굉장히 유명했던 독립운동가 심산 김창숙 선생님을 이야기를 해야 되거든요. 이 조선 마지막 선비라고 불렸고, 그리고 이 한일 합방이 일어나면서 모든 것을 다 버리고 자기 모든 것을 던지고 우리나라 독립을 위해서 헌신했던 분. 파리 의정서 기억납니까?
아, 네, 기억납니다.
파리 의정서. 파리 의정서의 주인공이 바로 이 김창숙 선생님. 세계 지도자들에게 조선의 어떤 현실, 일제의 강압적인 어떤 아주 잘못된 것, 폭정 이런 것들을 고발하는 의정서를 채택해서 보낸 분이거든요.
마치 헤이그 특사처럼 그때 파리 의정서는 그분의 의견을.
그분이 이제 국문, 영문 여러 가지 언어로서 이걸 파리 의정서를 만들어 가지고 세계 만방에 뿌렸고, 그게 문제가 되어갖고 일경이 파리 의정서에 가담한 사람들 전부 잡아다가 뭐 고문을 하고 뭐 죽이기도 하고 아주 뭐 포악한 정치를 했죠. 그때 이제 우리 김창숙 선생님이 굉장히 고난을 겪었고요. 감옥에서 일경의 모진 고문을 받고 이러면서 완전 다리를 다리 잃어버려요. 안전뱅이가 되는데 그때 이제 풀려나요. 풀려나서 뭐 요양을 해야 되잖아. 요양을 할 때 바로 이제 사돈이 있는 이 이제 울산으로 온 거죠.
그때 그러면 백양사와 또 연이 닿은 거였군요.
그때 이제 백양사에 거의 한 4년 넘게 거처를 했을 겁니다.
그때.
심산 김창숙 선생이 울산 백양사에 있다는 이야기가 들리니까 그동안 숨어있던 많은 독립투사들, 그리고 뭐 만주에서 활동하던 독립투사들, 유명한 분, 단재 신채호 선생, 도산 안창호 선생, 그리고 뭐 우리 백범 김구 선생, 이런 분들이 은밀히 백양사를 찾아와서 그 심산과 만나서 나라의 장래를 이야기하고 독립운동의 방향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그런 것들을 했으니까 당연히 이제 이 독립운동가들에게는 백양사가 심산이 있었던 곳, 그러니까 독립운동의 본산이 되었던 거죠.
어두운 밤에 빛나는 달을 품은 함월산처럼 백양사 또한 우리 역사의 암흑기를 함께하며 광복에 힘을 보탰는데요. 백양사에 숨겨진 이야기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독립운동가들의 은신처이자 뭔가 회의 장소로 쓰였던 이 백양사가 정말 다시 보이게 됩니다, 진짜.
그렇죠. 그러니까 김창숙 선생은 그 백범 김구 선생이 이제 안두희에게 저격을 당해갖고 죽음을 당하자 백범 암살 진상규명위원장을 맡아가지고 굉장히 몸도 안 좋았는데 그런 중책을 맡아가지고 진두지휘를 하고 이승만 정권과 한 몸으로 맞서가지고 이 땅의 민주주의를 올곧게 나가기 위해서 끊임없이 어떤 갈등도 빚으면서 우리 민족이 어디로 나가야 되는가를 가지고 끊임없이 투쟁하고 싸우고 치열하게 고민했던 그런 독립운동가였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국가에서도 아마 최고 훈장을 수여를 했고, 그의 그 집안의 그 며느리인 손은교 여사는 울산의 그 여성 독립운동가로서 굉장히 유명했던 그런 분이었습니다.
아, 정말 백양사를 독립운동의 본산이라 불릴만 하네요.
그렇죠. 또 특히 유명했던 또 하나는 뭐냐면 이곳이 은신처 역할을 했잖아요.
네.
이 은신처 역할을 하니까 일경들이 이것을 철동같이 감시를 했어요. 그것을 뚫고 이 심산과 독립운동가들이 만나야 했던 그런 이야기들, 그 막전막후의 아주 스토리들이 많이 간직되어 있는 사찰이다. 그래서 이 사찰은 예사로운 사찰이 아니라는 것이죠.
종교를 넘어 백양사는 대한민국 역사의 변곡점을 함께 해왔는데요. 늦가을 정취를 가득 담은 백양사의 풍경이 새롭게 보입니다.
오늘 울산실록에 백양사 어떻게 기록하면 좋겠습니까?
이 백양사라는 절은 사실은 이제 도심 속에 있거든요. 도심 속에 있어서 사람들이 아, 이거 뭐 새로 지은 사찰이다 이렇게 생각하기 쉬운데, 알고 보면은 이게 천년이 넘은 천년고찰이었다는 거. 이 속에는 과거에 많은 흔적들이 남아있다는 거. 여기서 더 중요한 거는 대한이 일제강점기에 숨막히는 시절을 살 때 여기에 독립투사들이 일본의 감시망을 뚫고 모여들어서 심산 김창숙과 함께 나라의 미래를 걱정했던 그런 이야기들이 숨어 있다는 것, 이런 것들을 우리는 꼭 기억하고 기록해야 될 것 같습니다.
함월산이 담고 있는 기세와 이 호국정신이 깃들어 있는 이 백양사, 울산 시민들이 꼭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습니다.
호국의 염원을 담아 창건한 백양사는 천년이 지난 지금도 울산을 지키고 있습니다.